분노는 결국 나를 해친다. 화를 다스리는 법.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분노를 경험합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때로는 타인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요동치고 불길처럼 화가 치밀어 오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분노는 결국 자기 자신을 해치는 감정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가르침을 되새기며 어떻게 하면 화를 다스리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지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1. 분노의 본질을 알아차리기. 분노는 어디에서 비롯될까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화를 내는 이유가 외부의 자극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 나를 무시하는 말을 했기 때문에, 부당한 대우를 받았기 때문에, 또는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화가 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분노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는 감정이라는 것입니다. 같은 상황을 두고도 사람마다 반응이 다른 이유를 생각해 봅시다. 예를 들어 길을 가다가 누군가 나를 툭 치고 지나갔다고 가정해 봅시다. 어떤 사람은 실수였겠지라고 생각하며 그냥 지나가지만 어떤 사람은 즉시 화를 내며 상대에게 따지고 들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그 순간에는 참았다가도 나중까지 그 일을 곱씹으며 분노를 키우기도 합니다. 똑같은 일이 벌어졌음에도 사람마다 반응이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틀, 즉 마음의 습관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평소에 자존심이 강하고 남에게 무시당하는 것을 참지 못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과거의 경험으로 인해 작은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할 수도 있습니다. 즉, 우리가 화를 내는 이유는 사건 자체 때문이 아니라 그 사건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가짐 때문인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는 독을 마시면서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분노를 품으면 결국 그 해로움은 우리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분노는 순간적으로 우리를 강하게 보이게 하지만 실상은 우리의 이성을 흐리고 판단력을 흐트러뜨립니다.
또한 분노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나타나는 감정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두려움을 느낄 때 방어 기제로 화를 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내 실수를 지적할 때 그 말이 사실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순간적으로 자존심이 상하고 그것을 방어하기 위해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사실 분노의 밑바닥에는 상처받고 싶지 않다, 나는 틀리지 않았다는 두려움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분노의 본질을 꿰뚫어 보시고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라. 모든 감정은 스스로의 마음에서 일어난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또한 부처님께서 한 수행자에게 해주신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한 남자가 부처님을 찾아와서 거친 말로 비난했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은 가짜다. 왜 헛된 가르침을 설파하며 사람들을 속이는가? 그는 분노에 차서 계속해서 모욕적인 말을 내뱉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너에게 선물을 주려고 하지만 내가 그것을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겠느냐? 그 남자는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그 선물을 준 사람의 것이겠지요. 부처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네가 나에게 주려고 하는 이 분노도 내가 받지 않는다면 그것은 누구의 것이겠느냐? 그 순간 남자는 깊은 깨달음을 얻고 부처님의 가르침 앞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이 일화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화를 내거나 모욕을 준다고 해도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온전히 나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감정은 결국 상대방의 것이 될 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화를 내는 순간을 되돌아보면 그 화는 대부분 지나가고 나서 후회할 때가 많습니다. 순간의 감정에 휩쓸려 상처 주는 말을 내뱉고 후회하면서도 다시 똑같은 패턴을 반복하는 것이 인간의 습성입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이 습성을 이해하고 분노가 어디에서 오는지를 깊이 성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결국 분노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며 내가 그 감정을 다스릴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평온을 얻게 됩니다.
분노의 본질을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는 그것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2. 분노가 주는 해로움. 분노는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갉아먹는 독과도 같습니다. 분노가 지속되면 우리의 신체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고 심장은 빨리 뛰며 면역력은 떨어집니다. 실제로 오랜 시간 분노를 억누르고 사는 사람들은 심장병, 고혈압, 소화불량과 같은 질병에 쉽게 노출된다고 합니다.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그는 직장에서 상사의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마다 속으로 화를 참았습니다. 하지만 그 화는 사라지지 않고 점점 쌓여갔습니다. 결국 그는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을 내고 가족들에게도 날카로운 말들을 퍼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불면증과 위장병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그의 몸과 마음은 분노의 독으로 인해 조금씩 병들어갔던 것입니다. 이처럼 분노는 결코 순간적인 감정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다스리지 못하면 분노는 우리 내면을 파괴하고 삶을 어둡게 만듭니다. 3. 화를 다스리는 방법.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분노를 다스릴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여러 가지 지혜로운 방법을 제시하셨습니다. 1. 분노의 순간 즉시 반응하지 않기. 부처님께서는 화가 날 때는 그 자리에서 즉시 반응하지 말고 한 걸음 물러서라고 하셨습니다. 분노는 순간적으로 폭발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번 멈추고 깊이 호흡하면 감정의 불길은 서서히 가라앉게 됩니다. 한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신하들의 조언을 듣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만 나라를 운영했습니다. 어느 날 한 충직한 신하가 그에게 조심스럽게 조언을 건넸습니다. 왕은 처음에는 화가 났지만 순간 부처님의 말씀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즉시 반응하는 대신 조용히 깊은 숨을 들이쉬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차분한 마음으로 신하의 말을 다시 들었을 때 그는 그 조언이 나라를 위한 소중한 충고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만약 그가 즉시 화를 냈다면 중요한 기회를 놓쳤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도 분노의 순간에는 즉시 반응하지 않고 잠시 시간을 갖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 호흡과 명상으로 감정을 다스리기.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흔들릴 때는 호흡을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호흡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깊이 들이쉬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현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한 명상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화가 날 때마다 10번의 깊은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마음을 가라앉히는 연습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분노를 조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분노는 마치 불꽃과 같다. 처음에는 작지만 우리가 부채질하면 커지고 그대로 두면 점차 사그라든다. 우리도 명상과 호흡을 통해 감정을 다스리는 습관을 들이면 어느 순간 화가 사라지고 평온함이 찾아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3. 자비로운 마음 기르기. 부처님께서는 분노는 자비로서 다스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화가 날 때 그 사람도 자신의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한 스승이 있었습니다. 제자가 늘 실수를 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를 비난했지만 스승은 항상 너그럽게 그를 대해 주었습니다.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왜 저에게 화를 내지 않으십니까? 그러자 스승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너는 아직 배워가는 과정에 있다. 나도 한때 실수투성이었고 누군가의 자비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화가 날 때 그 사람 역시 배워가는 과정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 자연스럽게 연민과 이해가 생깁니다. 오늘 우리는 분노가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것을 다스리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분노는 순간적으로 강한 힘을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고 평온을 빼앗아가는 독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독을 반드시 마셔야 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분노를 알아차리고 흘려보내며 더 깊은 평온과 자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면 혹시 아직도 마음속에 남아있는 분노가 있지는 않나요? 예전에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 이해받지 못한 억울함, 또는 스스로에 대한 분노까지도 말입니다. 그 감정들은 마치 무거운 돌처럼 우리 마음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돌을 내려놓기로 결심하는 순간 우리는 훨씬 더 가볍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너는 분노를 품지만 그 분노는 네가 놓아주기 전까지 결코 너를 떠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분노를 정당화하며 붙잡아 두려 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우리에게 남기는 것은 상처뿐입니다. 이제는 그 분노를 내려놓을 때입니다. 과거에 매달리지 않고 오직 현재 이 순간의 평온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혹시 누군가에게 깊이 상처받았던 기억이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그 감정을 조금씩 놓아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미움과 원망 속에 머물러 있는 한 그 감정은 나를 계속해서 올가맬 뿐입니다. 하지만 용서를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아픔에 묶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면서 분노를 다스리는 것이 곧 내면의 평온을 찾는 길임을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분노가 찾아올 때 바로 반응하기보다는 잠시 멈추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이 감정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까? 그리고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그것을 흘려보내 보세요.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어느 순간 여러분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더 깊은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자비와 평온으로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